마흔네 살 임술생들.
개띠분들.
음, 개띠는 어디 가도 안 좋은 그거에서는 개띠는 다 나오지. 올해 을사년이 이상해요.
그런 것 같아요. 네.
개띠가 정말 좋지 않아요. 그럼 마흔네 살 임술생도 그렇고 올해 쉰여섯 살 경술생도 그렇고 또 그렇게 따지면 예순여섯 살 무술생들도 좋지 않다.
음. 음.
여든 살 병술생들 명곱이 많이 올 거예요.
음.
일흔아홉, 여든, 여든 하나의 나이를 가지신 분들 올해 그닥 좋지 않아요.
음.
명곱이 분명히 많이 오실 거고 너도 나도 개띠들은 작년과 올해가 돈으로도 많이 나가야 되고 얻는 게 있으면 나가는 게 더 많아야 되는, 개띠들은 희한하게 자꾸 공수가 그렇게 나가는데 희한하게 저희 법당에 오시는 분들도 그런 분들만 오실지는 모르지만 신령님 공수가 개띠들은 한결같다.
음.
다 좋은 것 같지만 한 번에 다 털릴 수도 있는 그런 기운이 많은.
음. 음.